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경다육화분입니다. 오늘은 구월 사일 월요일입니다. 어, 월요일에 이백이십 회차 영상 들고 한경다육화분의 한경 여러분들을 찾아왔고요. 제 영상에 이렇게 놀러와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아, 그러면서 오늘 영상은 어, 재고분 있는 아이들, 어, 중고분은 아니고요. 어, 제, 재고 이렇게 또 가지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세트 구성해서 어, 영상 계속 올려드린다고 말씀드렸죠. 어, 이번 주 내내 아마 그렇게 올려드릴 텐데요. 오늘은 아트방 아이들 어, 또 재고 좀 많이 가지고 있어요. 어, 이 아이들로 세트 한번 구성해 볼 테니까요. 어, 영상 끝까지 또 관심 있게 와주시고 좋은 조건이다 싶으시면 구매도 해주시고 영상 보시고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아, 그러면서 영상 바로 한번 시작해 볼 텐데요. 제 영상 보시면서 또 남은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영상 끝까지 재밌게 봐주세요. 시작합니다. 첫 번째 아이입니다. 오늘의 첫 번째 아이는 이렇게 또 푸짐하게 여섯 개 세트 묶어보고요. 이 아이들 지금 아트방 아이들, 어, 중고분 아니고 이 아이들은 재고, 지금 어, 매장에 재고 있는 아이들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보고요. 어, 이렇게 또 세트 묶을 때, 어, 이 아이들, 어, 부진적으로 이렇게 있던 아이들이어서 살짝 기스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어, 살짝 트임이 좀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어, 그런데, 어, 제가 눈에 보이면 다 설명을 드릴 텐데, 어, 이렇게 바, 또 바쁘게 영상 준비하다 보니까, 어, 모르고 지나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어, 대체로 이렇게 지금 세트를 묶은 아이들은 다 쓸만한 아이들만 이렇게 또 세트 묶어봅니다. 이렇게 세트 여섯 개 세트 묶어서 육만 원이면서요. 이렇게 두 개만 이렇게 해도 어, 지금 세트 가격 나오죠. 그렇지만 이 아이들이 이렇게 또 따라가는 셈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사이즈 바로 재볼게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사이즈도 넉넉합니다. 입구 사이즈 지금 내경이 십 점 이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가 좀 살짝 넘죠. 키는 십사 점 오 되는 아이. 이렇게 글귀도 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라는 이렇게 저, 좋은 글귀도 있고요. 꼭, 어, 우리 꽃길만 걷자는 또 좋은 글귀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러면서 여기는 살짝 이렇게 롱분 스타일이에요. 이렇게 롱분 스타일, 이렇게 왼쪽 두 개, 오른쪽 두 개 이렇게 있는데 이 아이 대표로 사이즈 재보면 내경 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코사지 예쁘게 달려 있습니다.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꽃 이렇게 달려 있죠. 이 칼라도 그렇고요. 이 아이도 역시나 딱 이 가을에 어울리는 색상으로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봤어요. 살짝 분위기 있는 아이들 이렇게 여섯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네 개 한번 세트 묶어볼게요. 이 아이들 세트 묶어서 육만 원이면서 사이즈를 또 살짝 키웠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들은 모둠 심기도 괜찮을 것 같고요. 라울 같은 거 식재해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야생화들도 이 아이들은 어울릴 것 같네요. 어, 이 아이도 장미 코사지 또 예쁘게 달려있는 아이, 이렇게 네 개 세트 묶으니까 육만 원이죠. 이 아이들 하나에 삼만 원 이상씩 되는 아이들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두 개만 해도 육만 원 나오죠. 이 아이들이 따라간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사이즈 살짝 타원인데 자연스럽게 이렇게 내경 십육 점 이 정도 돼요. 십육 점 이, 십육 점 오가 살짝 안 되네요. 이렇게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 키는 십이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지금 내경 사이즈 십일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이십이 나오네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 사이즈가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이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생겼어요. 멋지게 생겼죠? 요런 아이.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장미 코사지 예쁘게 달려있는데 같은 색상이어서 이렇게 살짝 감춰진 듯한 장미 코사지, 이렇게 멋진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또 야생화를 심기에도 아주 어울릴 것 같은 요런 아이들도 있습니다. 아, 오늘은 지금, 어, 토요일 날인가요? 제가 묶어드릴 때는, 어, 공방분들 이렇게 섞어서 이렇게 했는데 오늘 이렇게 아트방으로만 한번 묶어볼 거예요. 이렇게 분위기 있는 아이들 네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다섯 아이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이면서 지금 사이즈가 넉넉한 아이들 이렇게 세트 묶으니까 저 뒤에 하나 이렇게 또 따로 빼놨어요. 그러면서 이 아이부터 사이즈 한번 재볼게요. 이렇게 생긴 아이네요. 내경 팔 점 삼 정도 되고요. 키는 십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또 자연스러운 이렇게 사각분이라고 봐야 되나요? 이렇게 생긴 아이 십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십삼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십팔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또 이렇게 또 사각분이죠. 자연스러운 사각분. 이 아이도 역시나 야생화 심어도 예쁘겠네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여기는 마삭줄 심어놔도 아주 예쁠 것 같아요. 그러면서 키는 십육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염좌 같은 것도 아주 어울리고 또 목대 굵은 아이들도 아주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서 여기는 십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는 열, 아이고, 팔 센티미터네요. 팔 센티미터. 제가 열여덟 할 뻔했어요. 팔 센티미터. 키는 십칠 센티미터 살짝 넘습니다. 아, 이렇게 이 아이들도 멋지게 생겼죠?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 이렇게 입구도 깔끔하고요. 하여튼 이렇게, 어, 지금 다섯 개씩 이렇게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섯 개, 어, 분위기 이렇게 한번 맞춰봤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아이 같은 아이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 가운데 이렇게 또 같은 아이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이면서 사이즈 바로 재볼게요. 내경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내경 십일 센티미터의 키는 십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이 아이는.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들도 코사지 앞에 예쁘게 달려있죠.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분위기로 색상도 그렇습니다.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어, 요렇게 생긴 아이들. 이 아이들, 이 아이들은 야생화를 심어도 예쁠 것 같아요. 역시나 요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아주 멋지게 생겼어요. 색감도 아주 차분하면서 멋지게 생겼습니다. 어, 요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섯 아이, 이 아이들도 살짝 롱분 스타일들입니다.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면 역시나 육만 원이면서 이 아이들은 살짝 또 빈티지한 느낌도 있어요. 어, 그러면서 이 아이들 전 부분 또 살짝 프릴프릴하네요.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 내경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입구 사이즈 십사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칠, 네, 십칠 됩니다. 그러면서 코사지 한 송이 이렇게 예쁘게 달려 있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입구 이렇게 생겼습니다. 주먹 이 정도로 움직이는 사이즈, 사이즈 넉넉하고요. 이 아이도 역시나 마찬가지죠. 이렇게 멋지게 생겼으면서 입구 사이즈 넉넉하고 차분하게 생겼으면서도 이 아이도 목대, 어, 또 수형 높은 아이들 목대 굵어서 수형 높게 이렇게 잡아도 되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살짝 늘어뜨려도 가능할 것 같아요. 어, 야생화들도 굉장히 어울릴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은 어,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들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여섯 개, 어, 분위기 비슷한 아이들끼리 두 개씩 이렇게 짝 지어봤습니다. 왼쪽과 오른쪽 아이 같은 아이고요. 이렇게 두 개, 이렇게 두 개 비슷하게 묶어봤고요. 이 아이들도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입니다. 이 아이들, 어, 대체로 제가 오늘 세트 이렇게 묶어드릴 때 이렇게 세트 어, 이렇게 또 총 단가를 보면 한 십만 원에서 십이만 원 뭐 그 정도 되는 아이들이에요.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세일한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러면서 사이즈 바로 재봐드릴게요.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이 센티미터 정도 되고요. 요렇게 십이 센티미터 살짝 넘네요. 이 아이는 또 살짝 이렇게 또 찌그러졌습니다. 그러면서 네, 어, 키는 십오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또 자연스러운 사각분이죠. 이렇게는 구 센티미터 살짝 넘고요. 이렇게는 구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십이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살짝 롱분이죠. 내경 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칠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앞에 코사지도 이렇게 이 가을에 또 딱 어울리는 분위기의 코사지죠. 이렇게 붙어 있고요. 야생화도 어울릴 것 같아요. 그러면서 이렇게 멋지게 생겼습니다. 멋지게 생겼고요. 코사지도 아주 예쁘죠. 그러면서 이 아이도 역시나 같은 아이인데 이 아이는 측면 보니까 제가 이렇게 영상을 준비하다 보니까 살짝 트임처럼 이렇게 보여요. 그런데 이게 건조 과정에서 아마 발생되는 것 같아요. 근데 유약 처리를 딱 돼가지고 더 이상 깨지진 않고요. 쓰는데 크게 지장 없어 보이고 눈에 크게 띄지는 않습니다. 이렇게 앞에서 봤을 때. 아, 그, 어, 그래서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보고요. 이 아이는 이렇게 코사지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입구가 나팔 형태여서 살짝 넓어요.
이렇게 입구가 넓기 때문에 분갈이하고 식재하는데 잘 어울릴 것 같고요. 어, 수형 높은 아이들 여기에 식재해놔도 아주 예쁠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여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다섯 아이, 어, 왼쪽과 오른쪽 아이 살짝 롱분 스타일 두 개 넣어보고요. 또 이렇게 같은 아이, 가운데 있는 아이 살짝 포인트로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으면 역시나 육만 원입니다. 그러면서 사이즈 재볼게요. 어, 입구 사이즈 내경 구, 어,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내경 십이 점 팔 정도, 십삼이 좀 살짝 안 되네요. 요렇게는 십삼 나오고요. 그러면서 키는 십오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이런 롱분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롱분도 사이즈 한번 재보면 각이 살짝 이렇게 있네요. 팔각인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육각이네요. 팔각이 아니고. 내경 십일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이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멋지게 생겼어요. 제가 지금 영상을 이렇게 찍으면서 참 말주변도 없는데 이렇게 화분 설명하려니까 굉장히 어려워요. 굉장히 어렵기도 하고요. 아, 그렇지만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기가 막히게 이렇게 또 화분 좋은 것들은 금방 찾아가시더라고요. 그러면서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저 안쪽에 살짝 트임이 있어요. 물구멍 주변에 트임이 있는데 뒤에서도 이렇게 살짝 트임이 보이시죠? 그렇지만 더 이상 깨지진 않아요, 이 아이. 음, 그래서 이렇게 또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어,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살짝 롱분 스타일로 여섯 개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면 역시나 육만 원이죠. 요즘 또 목대 굵은 아이들, 목대 있는 아이들 또 많이 심으시죠. 어, 그래서 또 롱분 스타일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이 아이는 사각 스타일, 어, 사각 롱분 스타일이고요. 왼쪽과 오른쪽 아이 또 살짝 분위기 같은 아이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 두 개만 해도 이 세트 가격 나와요. 이 아이들이 따라가는 셈이 되는 거고요. 그러면서 사이즈 바로 재볼게요. 어, 예, 이렇게 재면 구 점 오 정도 나오고요. 이렇게도 역시나 구 점 오 되네요. 사이즈는 십육 점 오, 키는 십육 점 오 되는 아이. 이 아이 같은 경우는 입구 사이즈가 밑에보다 살짝 좁아요. 내경 팔 점 삼 정도 되고요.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입구 사이즈가 넉넉해서 이 아이들 식재하고 분-, 어, 분갈이하는데 전혀 문제 안 돼요. 문제 안 되면서 아주 멋지게 생겼어요. 요렇게 살짝 분위기 있죠. 이 아이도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분위기. 어, 요렇게 여섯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요렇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여섯 개 이렇게 세트 묶어드리고요. 역시나 세트 육만 원이겠죠. 그러면서 살짝 분위기 맞춰봤는데 살짝 언밸런스인 것 같지만 나름 어울리죠. 또 이렇게, 어, 세트 묶으니까 육만 원이죠. 그러면서 사이즈 바로 재볼게요. 어, 이 아이는 또 자연스러운 사각분입니다. 내경 십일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는 역시나 십일 점 오 되네요.
그러면서 키는 십구 센티미터 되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코사지가 또 예쁘게 달려있는 롱분 스타일입니다. 그러면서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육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도 역시나 코사지 분위기 있게 달려있죠. 이렇게 분위기 있게 코사지 달려있는 아이, 이렇게 자연스러운 또 타원이네요. 살짝 타원. 그러면서 십이 점 오, 요렇게는 팔 점 사 정도 돼요. 팔 점 삼, 사 뭐 그 정도 나옵니다. 키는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 아이는 반달 모양이죠. 이렇게 반달 모양. 근데 이렇게 생겼어요. 좁, 아, 좀 좁아요. 폭이. 이렇게 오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는 이십삼 센티미터. 키는 십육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이렇게 코사지 분위기 있게 달려있는 아이도 있고요. 예쁘죠? 예쁘게 달려있습니다. 딱 이 가을에 어울리는 꽃이에요. 이렇게 한 송이 피어 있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멋진 아이들 여섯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보고요. 역시나 세트 육만 원이면서 이 가을에 또 딱 어울리는 세트들이죠. 이렇게 가을가을합니다. 이 아이들도 색상도 그렇고 디자인도 그렇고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것 같아요. 그러면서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요즘 또 롱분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어, 그러면서 사이즈 또 바로 한번 재볼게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살짝 앞장구인가요? 십일 점 사 정도 되네요. 그러면서 키는 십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어, 내경 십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키는 십칠 점 오 되고요. 롱분은 하나만 재볼게요. 이쪽을 재볼까요? 줄자가 저쪽은 잘 안 돼요. 어, 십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네요. 구 점 칠 정도 나옵니다. 내경 구 점 칠 정도에 전 부분 낮은 부위재니까 이십구 센티미터 돼요. 그러면서 코사지도 역시나 분위기 있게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분위기죠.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저는 이런 아이들만 보면 수형이 좀 늘어지는 아이들을 아주 좋아해요. 그리고 제가 다육이는 아니지만 이 백화등이나 마삭줄을 엄청 좋아해서 이렇게 늘어뜨리기 엄청 잘 신거든요. 아, 딱 어울릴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마찬가지예요. 아주 어울리겠어요. 아, 그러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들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어, 이 아이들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어, 여섯 개 세트 한번 묶어보고요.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이죠. 그러면서 이렇게 세 개 또 비슷한 아이들, 이렇게 세 개 같은 아이죠. 어, 그러면서 이 아이들부터 사이즈 한번 잴게요. 내경 팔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되네요. 칠 점 팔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키는 이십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키가 또 이 아이가 또 제일 적어요. 그러면서 입구 사이즈 십이 점 오 나오고요. 바깥쪽 걸어서 십오 점 이 정도 돼요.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면서 이렇게 또 그림으로 표현해 주셨네요. 이렇게 그림도 예쁘게 표현해 주셨습니다. 이렇게 세 개가 같은 아이죠. 그림은 다른데 느낌은 비슷해요. 어, 이 아이는, 어, 제가 이렇게 보다가 트임이 어디가 있었는데, 아, 저기 물구멍 주변에 살짝 트임이 보여요. 그런데 전혀 문제 안 될 것 같아요. 또 밖에서는 안 보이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지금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예쁘게 아마 이게 맥문동 꽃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습니다. 맥문동 꽃을 표현한 것 같은데 뒤쪽에 또 살짝 트임이 보여요. 보이시나요? 이렇게 트임이 있는 아이 있는데 밖에서는 또 전혀 안 보여요. 그리고 흙이 딱 채워지면 안 보일 것 같아요. 아, 그래서 저, 어, 또 문제 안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보면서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 아이들은 또 이렇게 여섯 개 세트 한번 묶어보고요. 또 분위기 비슷하게 이렇게 세트 묶으려, 어, 묶어보려고 많이 노력했습니다. 어, 비, 비슷한 분위기인가요? 어, 그러면서 이렇게 두 개 같은 아이, 같은 아이, 또 이렇게 두 개 같은 아이죠. 살짝 롱분 스타일이고요. 어, 그러면서 사이즈부터 재봐드릴게요. 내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내경 십일 센티미터 정도 나오고요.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같은 사이즈인데 색상이 좀 살짝 다르죠. 어, 역시나 내경, 이 아이가 좀 적네요. 입구가. 내경 십 점 팔 정도 돼요. 그러면서 키는 십사 살짝 넘습니다. 뒤에 롱분 같은 경우에는, 어, 내경 칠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이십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조각을 해주셨습니다. 이렇게 파서요. 아, 파서 조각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또 멋진 아이 두 개 이렇게 있고요. 이런 아이도 또 두 개 이렇게 입구 이렇게 생겼고요. 주먹 살짝 들어가서 움직이는 정도 사이즈예요. 이렇게 멋진 아이 두 개 이렇게 또 세트 묶어보고요. 이 아이도 역시나 두 개죠. 이렇게 이렇게 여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한 아이는 또 수량을 푸짐하게 한번 묶어봅니다. 이렇게 열 개나 세트 묶어서 육만 원이고요. 사이즈 비슷해 보여요, 이 아이들은. 그러니까 대표로 이 아이 한번 재볼게요. 살짝 앞장구네요. 내경 구 점 이 나오고요. 요렇게는 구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키는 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살짝 롱분 내경 팔 센티미터에 키는 이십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지금 앞에서 한번 올려드렸던 아이예요. 이렇게 맥문동 꽃을 이렇게 표현한 것 같고요. 이렇게 살짝 롱분 스타일 이렇게 두 개 있고요. 이 아이들 요런 코사지 달린 아이들 이렇게 여덟 개, 여덟 개 세트 묶어서 지금 이렇게 열 개죠. 열 개 푸짐하게 세트 묶어서 여-, 어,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여섯 개, 어, 이 분위기도 딱 좋은 것 같아요. 어, 이렇게 여섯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또 사이즈 바로 잽니다. 이 아이도 역시나 앞장구네요. 살짝 앞장구예요. 어, 내경 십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 십일 점 이 정도 돼요. 십일 점 이 정도 되고요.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는 또 자연스러운 사각분이죠. 내경 십 센티미터 이렇게 역시나 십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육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입구가 사, 이, 어, 또 입구가 넓은 또 사각분이에요. 십일 점 오 나오고요. 요렇게 십이 센티미터. 키는 십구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 아이는 또 자연스러운 타원이네요. 이렇게 십이 점 오 나오고요. 이렇게는 칠 센티미터 좀 살짝 넘습니다. 그러면서 키는 이십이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들 한번 보여드려야죠. 전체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이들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아이는 아래쪽보다 위쪽이 살짝 넓어요. 약간 나팔 형태, 나팔 형태 이렇게 자연스러운 또 사각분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코사지가 나무로 표현된 아이도 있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나무에 버섯돌이도 있어요. 버섯돌이도 이렇게 표현한 아이. 이 아이도 역시나 사각분이에요. 이렇게 자연스러운 사각분 요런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들, 살짝 분위기 있는 아이들 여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도 역시나 육만 원이죠. 그러면서 자연스러운 사각분부터 사이즈 잴게요. 내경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십이 점 이 되는 아이, 살짝 버섯 모양, 버섯돌이에요. 이 아이도 키는 십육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돼요. 십오 점 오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또 코사지 예쁜 아이 있죠. 내경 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열여덟 됩니다. 그러면서 코사지 아주 예쁘게 붙어 있네요. 이렇게 살짝 분위기 있는 코사지. 여기는 작품처럼 생겼어요. 리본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또 달려 있습니다. 그러면서 사각분이죠. 내경 십일 점 오 나오고요. 요렇게도 역시나 십일 점 오 되는 아이. 키는 십칠 점 오 살짝 안 됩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들 지금 이 아이들은 지금 중고분 아니잖아요. 중고분 아닌데, 어, 공방에서 지금 오래도록 묵은 또, 어, 뭐죠? 장기 재고예요. 오래도록 이렇게 또 공방, 어, 터줏대감처럼 자리를 지키고, 지키고 있던 아이들 이렇게 데리고 온 아이들이거든요. 그래서 먼지가 살짝 이렇게 쌓인 아이들도 있어요. 이렇게 생긴 아이들, 어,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또 깔끔한 분위기입니다. 살짝 분위기 있는 아이들이죠. 이 가을에 또, 어, 딱 어울리는 아이들 같아요. 가을가을합니다 분위기가. 그러면서 다섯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역시나 세트 육만 원이에요. 어, 같은 아이들이니까 사이즈 이 아이 가운데 있는 아이 대표로 한번 사이즈 재보면 내경 십 점 이 정도 되고요. 키는 열여덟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서 코사지 지금 가운데 세 아이는 요런 분위기, 요런 분위기고요. 아주 색상 멋지게 생겼죠. 아주 예쁘게 생겼어요. 이 아이들은 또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색상이에요. 아주 디자인도 예쁘고요. 요렇게 요렇게 생겼습니다. 이 아이들은 다육이도 어울리고 야생화도 굉장히 좀 어울릴 것 같아요. 이렇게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이렇게 여섯 아이, 이 아이들도 여섯 개 세트 묶어드리면 육만 원이면서 사이즈들은 바로 재볼게요. 내경 십 센티미터 나옵니다. 키는 십육 센티미터 되고요. 살짝 롱분 스타일이에요. 이 앞에 네 아이는, 이 아이는 입구 사이즈가 살짝 좀 적죠. 내경 팔 점 이 정도 나오고요.
키는 이십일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아주 예쁜 글귀가 또 있습니다. 늘 사랑하고 감사합니다 라고 이렇게 표현되어 있네요. 이 아이는 바깥쪽 한번 재보면 십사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사가 좀 살짝 안됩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 글귀도 아주 예쁘게 있죠? 이렇게 생긴 아이. 이렇게 생겼고요. 이 아이는 살짝 무광으로, 저 아이가 광택이 있다면 이 아이는 광택이 좀 없는 아이. 우리 꽃길만 걸어요 라고 또 예쁜 글귀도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그렇다고 또 코사지 예쁜 아이도 있죠. 이렇게 이 가을에 딱 어울리는 가을가을합니다. 이 코사지도 이렇게 생긴 아이. 어, 이렇게 여섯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이번에는 또 이렇게 다섯 아이. 어, 이 아이들도 다섯 개 세트 묶어서 육만 원이면서 왼쪽과 오른쪽 아이 또 살짝 롱분 스타일이죠. 이렇게 가운데 세 아이는 비슷한데 사이즈는 이 아이가 좀 살짝 크고 이 아이는 적고 이 아이는 중간짜리 같아요. 예, 중간짜리 사이즈 한번 재보면 내경 십삼 나오고요. 키는 십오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작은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일 센티미터, 키는 십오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돼요. 십사 점 팔 정도 됩니다. 그러면서 롱분 스타일은 내경 팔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키는 이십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내경이 팔 센티미터가 좀 살짝 안 된 것 같아요. 그러면서 트임이 안쪽에 또 트임이 눈에 띄네요. 이렇게. 그렇지만 밖에서는 트임이 안 보이고요. 흙을 채우면 트임이 딱 사라지는 정도예요. 아, 그래서 전혀 신경 쓰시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이렇게 예쁘게 생겼습니다. 예쁘게 생겼고요. 차분하게 또 분위기 있게 생겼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는 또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어요. 이렇게 아무튼 멋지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멋지게 생긴 아이들 다섯 개 세트 묶으니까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다섯 개 세트 묶어보고요. 역시나 여기도 육만 원이면서 이렇게 세 개가 같은 아이, 두 개 또 같은 아이고요. 이 아이는 또 살짝 롱분 스타일 하나 이렇게 끼어 있습니다. 어, 이번 세트는 유독 또 롱분 스타일들이 많은 것 같죠. 요즘 또 롱분 스타일 많이 찾아주시더라고요. 목대 굵은 아이들, 어, 또 수형 높은 아이들 이렇게 심는다고, 어, 굉장히 좀 많이 찾아주시는데 이번 세트에 유독 또 롱분이 많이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어, 다행하, 어, 다행이죠. 이, 어, 그러면서 사이즈 바로 재봐드릴게요. 내경 십 점 오 나오고요. 키는 십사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는 또 살짝 적은 것 같습니다. 이 아이들보다는 내경 구 점 칠 정도, 내경 구 점 칠 정도 나오고요. 키는 십삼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롱분 스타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요렇게, 요렇게 재야겠죠. 요렇게, 요렇게 쟀을 때 십 점 오 정도 나와요. 십 점 오 정도 나오고 키는 십구 센티미터 되는 아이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 근데 이 아이 먼지가 많이 탔어요. 안에 먼지가 많이 탔고요. 오래도록 또 공방에 이렇게 자리 잡고 있었나 봐요. 이 아이, 이 아이도 먼지가 살짝 좀 묻어 있습니다. 이렇게 생긴 아이고요. 요렇게 이 아이는 내부 깔끔하네요. 어, 이 아이도 역시나 여기에 트임이 살짝 보이네요. 트임이 살짝 보이는데 눈이 안 띄었어요. 어, 어, 안 띄었으면 또 그냥 지나갈 뻔했습니다. 어, 그런데 또 전혀 문제 안 될 것 같아요. 밖에서는 트임 안 보이고요. 요렇게 흙을 채웠을 때 무-, 어, 문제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세트 진행해 봅니다. 어, 이렇게 이 아이들도 다섯 개죠. 다섯 개죠. 둘, 넷, 다섯, 여섯 개네요. 둘, 넷, 여섯 개. 여섯 개 세트 묶어서 세트 육만 원입니다. 아이들은 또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렇게 세트 묶어서 역시나 육만 원 세트 만들어 드리고요. 이렇게 앞에 네 아이가 비슷하게 생겼고요. 뒤에 두 아이 같은 아이, 이 아이는 또 하나만 이렇게 또 외롭게 있지만 이 아이 세트 끼워줍니다. 그러면서 일곱 개 세트 묶어볼게요. 어, 이 아이 내경 십이 센티미터 나오고요. 이렇게 역시나 십이 센티미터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키는 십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사이즈들은 살짝 차이 있을 수 있겠죠. 어, 수제공방 분들은 살짝 사이즈 차이 있을 수 있고요. 이렇게는 구 센티미터 나오고요. 역시나 이렇게는 팔 점 오 되네요. 키는 십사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내경 십일 센티미터 나오고요. 키는 십이 점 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서 코사지가 이렇게 큼지막하게 표현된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예요. 이렇게도 생겼고, 이렇게 들꽃을 표현한 것 같습니다. 들꽃을 표현하는데 이렇게 또 이 색상 굉장히 지금 이 가을에 딱 어울리죠. 살짝 빈티지한 느낌도 있고요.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나무, 나무 표현이 있습니다. 어, 멋진 나무 한 그루 이렇게 서 있고요. 여기에 열매도 이렇게 달려 있습니다. 이렇게 또 생긴 아이, 차분하게 색상은 차분하죠. 이렇게 생긴 아이도 있고요. 이렇게 일곱 개 세트 묶어드리니까, 어, 이 아이들도 역시나 세트 육만 원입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 한 스무 세트 정도 이렇게 아트방 아이들 이렇게 묶어드렸는데, 어, 굉장히 좀 좋은 조건이에요. 십만 원, 십이, 삼만 원 이렇게 묶어서, 어, 지금 육만 원 세트 만들었으니까 거의 오십 퍼센트 이렇게 할인되는, 어, 꼴로 묶어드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또 좋은 조건일 때, 어, 영상 이렇게 보시고 좋은 조건이다 싶으시면 구매도 해주시고, 어, 또 영상 보시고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이 아이들 지금 중고분이 아니고, 어, 처음에 말씀드렸지만 어, 공방에 오래도록 또 자리 지키고 있었던, 있었던 아이들이에요. 터줏대감처럼 자리 지키고 있다가 이번에, 어, 이렇게, 어, 이제 보내드리려고, 어, 자리 오래도록 지키고 있었으니까 보내드리려고 이렇게 세트 한번 묶어봅니다. 이 아이들 그래서, 어, 장기 재고라고 해야 되죠. 어, 그래서 살짝 안쪽에 먼지도 타 있는 아이들도 있고요. 살짝 살짝 기스 있는 아이들도 있어요. 어, 그거 감안해 주시고요. 그렇지만 최대한 기스 없는 아이들 이렇게 선별을 했고요. 어, 정상적으로 이렇게 사용할 만한 아이들만 세트 한번 묶어봤습니다. 아, 그러니까 이해해 주시고요. 어, 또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은, 어, 이렇게 또 영상 보시면서 마음에 드는 아이들, 어, 또 좋은 조건이다 싶으시면 구매도 해주시고요.
영상 보시고 나가실 때 좋아요 한 번씩 꾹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러면서 어, 저는 또 다음에 예쁜 화분들 영상에 담아서 여러분들 찾아올 테니까요. 다음 영상에서 다시 한번 만나 뵙겠습니다.